노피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원 코드를 꽂은 상태예요. 자, 여기를 터치해 주면요. 지금 LED 디스플레이 패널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 버튼 한번 터치를 했더니 지금 아래 하단에 이런 다양한 버튼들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가운데를 보시면요. 이 컬러감이 공기가 좋지 않으면 알아서 붉은 계열로 변하고요. 좀 공기가 나쁘지 않다 그러면 초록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있는 공기를 오염 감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우리 집안의 공기를 감지를 해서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바람 조절은요. 여기 터치를 하면요. 최대 20단계까지 선택해서 바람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자, 지금 20으로 제가 설정을 했고요. 바람이 얼만큼 강하냐면요. 자, 이렇게 지금 불어오고 있어요. 엄청 강하죠. 자, 20단계. 지금 영상에서 만나보고 있는 이 속도가요. 가장 높은 20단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좀 바람이 너무 강해서 부담스럽다. 그럼 여기 버튼을요. 다시 터치 한 번씩 해서 나눠서 1에서 20단계로 나눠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그러면 나는 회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한 번 더 터치를 하게 되면요. 30도, 그리고 한 번 더 하면요. 60도, 그리고 다시 한 번 하면요. 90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터치를 하면요. 최대 120도까지 회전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에서 나는 시간을 설정해서 사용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시계 모양 터치해 주면요. 지금 숫자 1, 1시간 떴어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터치를 해주면요. 2시간. 그리고 한 번 더 터치해 주면요. 3시간, 4시간, 5시간, 6시간, 7시간, 8시간. 최대 8시간까지 시간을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하면요. 지금 패널에 A라고 지금 보이시죠?
자동 모드로 전환이 돼서요. 실시간으로 감지된 PM2.5 마이크로미터 컨텐츠에 따라서 자동으로 공기 속도를 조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위쪽에 이제 모양이 변했어요. 자, 지금 소리 들리시죠? 가장 강력한 바람, 터보 에어 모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버튼을 터치해 볼게요. 그러면 슬립 모드로 전환이 됐어요. 우리가 주무실 때 좀 은은하게 시원하게 공기 정화를 하면서 좀 은은하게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슬립 모드로 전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여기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연풍 모드로 이제는 바뀌었어요. 지금 모드 전환을 하게 되면요. 위쪽에 지금 이 모양이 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각도 조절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지금 회전하는 것도 말씀드렸고요. 위아래로 각도가 조절이 됩니다. 자, 본체를요, 잡은 뒤쪽으로 이 본체 헤드를 잡아주신 다음에요. 아래로 살포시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여기가 이제 최대 아래로 내려갔고요. 그리고 다시 여기 헤드를 잡은 상태에서요. 다시 뒤로 뒤로 이렇게. 네, 여기까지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각도 이렇게 헤드를 잡아서 각도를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을 끌 때는요, 여기를 터치하면요, 이제 패널이 사라지죠.